땡땡을 좋아하나요?
네. 좋아하죠? <laughs> 작년 이맘때쯤이었는데요. 이월 때쯤에 위메이크 북스라고 어, 출판물을 만드는 행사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노을 담당자님한테 연락을 받았는데 어, 작업을 진행하다가 생각보다 어, 이제 티키타카도 잘 맞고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차에 감사히도 노을님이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의뢰를 주셔서 어, 이제 일 년여 동안 꾸준히 함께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완전 의미가 있었는데요. 뭔가 제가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것들은 지식이랑 다른 결의 배움이잖아요. 주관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인식 속에, 무의식 속에 각인이 되어 있는 그런 배움들이다 보니까 언어화를 하는 기회가 어, 중간중간에 생기지 않으면 그런 이제 깨달은 지점들이나 앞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소스들이 사라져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느꼈는데요. 오늘 강의를 준비하면서 지금까지 어, 얻었던 좀 무형의 배움에 대해서 저도 정리를 할 수 있는 계기를 겪게 된 것 같아서 좋았어요. 그 땡땡이랑 지금까지 세 번의 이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할 기회를 가질 수 있었는데요. 포토샵 강의를 두 번 했었고, 그리고 오늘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했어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느꼈던 점이 내가 내 컨디션이나 얼마나 잘 준비해 가서 말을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들어주시는 분들이 경청을 하시는지 여부가 말을 잘 하는데 진짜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를 깨닫게 됐어요. 저는 이제 작업 환경이 프리랜서다 보니까 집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랑 연결되고 거기에서 이제 서로 어, 유대관계를 확인하거나 그런 경험이 부족할 때가 있다고 느낄 때가 있는데요. 뭔가 땡땡은에서 불러주셔서 이야기를 하게 된 덕분에 뭔가 사람들과 연결되는 순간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포토샵 강의 끝나고 나서 마지막에 수업 들으셨던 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수업이 좋았다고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저도 당황해서 말을 잘 못했는데 분위기가 풀리고 거의 마지막 칠 일차, 팔 일차에는 약간 애정이랑 응원이 가득한 눈빛으로 저를 봐주셨던 게 너무 기억에 남아서 앞으로 어디 가서 이야기를 하든 그, 그때 저를 봐주셨던 그분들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어, 너무 저도 진부한 답변을 드리게 될 것 같은데요. 당연히 메일 보내고 컨펌 기다릴 때가 제일 신경 쓰여요. 제 입장에서 영혼을 갈아도 뭔가 미심, 항상 조금씩 미심쩍거든요. 이거 괜찮은 건가? 그런 생각 드는데 그래서 메일 보내고 나서 제일 긴장돼요. 작업을 하다 보면요. 어떤 작업은 배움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스킬을 개발할 기회가 된다거나 그런 작업이 있고요. 아니면 이미 가지고 있는 자질만 가지고 술술술술 풀어먹는 그런 작업들이 있는데요. 너무 도전적인 작업만 많이 하게 되면 많은 일을 맡았는데 퀄리티가 다 별로여서 클라이언트 분들이 만족을 못 하실 수가 있고, 너무 술술 풀어먹는 작업만 많이 하게 되면 개인적인 성장을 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요. 어떤 작업 자체를 피한다기보다는 두 작업의 비중을 조절하는 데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페이가 낮은 거 사실 괜찮거든요. 한두 건, 한두 건 정도 페이가 낮은 작업을 한다고 해도요. 그 작업이 어, 저랑 특별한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 같거나 제가 추구하는 메시지나 어, 항상 표현하고자 하는 세계관이랑 부합한다거나 하면 그 페이가 한두 번 낮아도 저는 사실 상관없어요. 그런데 낮은 페이 작업이 지속성 작업이면 그땐 재고를 해봐야 되는 게 진짜로 나, 내가 진심으로 어, 오랜 기간 동안 꿈꿔왔던 작업을 받았을 때 어, 그때 그거를 잡을 기회를 놓치게 될 수가 있어서 그 지점에서 조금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세계관이요? 저는 하이퍼펜션이라는 이름이 생명, 지구는 생명체들이 살고 있는 거대한 펜션이라는 뜻이거든요. 지구에 살고 있는 우리랑 다른 생명체들, 그리고 문명이나 어, 우주나 대자연에 대한 이야기를 꾸준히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또 다른 음, 개인적인 소망인데요. 어떤 분들이 저희 작업을 보고 동물을 좋아하게 되셨으면 좋겠다는 또 개인적인 희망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유명해지게 된다면 세상에 가시두더지를 포교할 생각이 있어서요. <laughs> 어, 노을은 한, 이름이 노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항상 매일의 말미에 어, 봄날의 햇살을 누리라거나 오후에 늦은 오후에 햇살을 누리라고 어, 따뜻한 인사를 항상 함께 달아주는데요. 노을 덕분에 어, 비타민 D를 적극적으로 합성하고 있습니다.